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영상 찍는 법을 가르쳐주는 건데요. 어, 먼저 영상을 찍, 찍습니다. 영상. 영상을 찍으면 이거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있잖아요. 아니, 아니, 여기 있는 거 있죠. 여기 있는 걸 눌, 아, 잘못했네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어, 뭐지? 어, 이거 제가 찍은 겁니다. 이게 내가 찍은 거. 어쨌든 찍으면 여기 들어가셔, 여기 뭐지? 여기 여기 유튜브 유튜브 그림 누르죠. 그 옆에 이렇게 그리는 거 누를 거예요. 그럼 여기서 업로드 동영상에 들어갑니다. 있죠? 여기 다운로드 같은 거 눌러요. 여기서 사진 사진 한 번만 하고 여기서 찍은 게 나올 겁니다. 그래서 찍은 게 나올 겁니다. 그럼 됐죠? 완전 쉽죠? 이번엔 탈출맵을 찍어볼 건데 다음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바이바이.